이렇게 또 사금하는 거 아니야? 사금도 했었어, 걔.
해요, 사금도.
네, 사금도 하는 척 했었어.
아, 슬루이스 만들어가지고 그때 하긴 하더라고. 신이랑 보면서 막 웃었지. 그럼 나올 것 같지 않은 데서 한다고. <laughs>
포인트가 좋아서 잘 나올 것 같아.
여기는 뭐 하고 놀고 먹긴 좋네, 여기다 뭐 펼쳐놓고.
예.
근데 아직은 할만하네. 저기도 물 죽어지지도 않고.
이게 떠내려가 살살해야지. 이 패닝 가렛이 좋긴 한데 이게 뒤로 살짝 당길 때 쭉 떠내려가더라고. 이거 위에 금이 보이잖아.
어디?
살짝 이런데.
국대님 카페 하나 차려요, 국대님. 제가 지금 마음에 안 들면 잘 강퇴.
이거 갖다 안 보인다, 잘.
왜?
어? 한마디만 하면 강퇴.
네,
어? 카페가 마지막인 사람을 위한 카페를 차렸어.
형 더 털어, 그냥.
블로그 하는데 블로그에서 가끔 연락 오더라고요.
아, 블로그를?
네, 블로그. 좋을 건데.
아직도 모래가 많아.
아이고.
그럼 보내면 되잖아. 저기 수업료 선입금 하시고.
<laughs> 다음 카페, 네이버 카페 가시라고.
아, 블로그로 연락 온다고?
예,
아, 맞다. 나도 국대니 거 블로그 봤는데.
예. 그것도 다 정리했어요. 원래 나눠졌었는데, 사고 뭐, 산출지 뭐 이렇게 나눠져서 카테고리가 나누는데, 다 정리해서.
응. 응.
네, 순수하게 취미로.
형 그냥 대충 털어. 그냥 오늘 확인만 하면 되니까.
국대님 순수하게 취미로 한 4인치 드레지 갖고 <laughs>
<laughs> 예. 사인지 그래갖고, 잠수하면서,
모래를 좀.
잠수하면서 간단하게
네.
확인만 하면 되지 뭐, 오늘은.
그냥 소소한 취미로 그냥 어느 날 <laughs> 강에서 뭐가 막 준설선이 떠 있고 막 그럴 것 같아. 그 dredge 할 사람 저기 있어요. 저기 dredge 좋아하는 사람 저기 부천에 dredge 일꾼 하나 있어요. <laughs> Dredge 한다 그러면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.
알겠습니다.
딴 건 싫어하고 dredge만 좋아해요. 앉아서 하는 거.
예.
많이 움직이는 건 싫어하고 딱 그 자리에서만 가만히 앉아서 그냥 드레지만 그냥
네, 많이 힘들어 싫어요. 개척 그런 거 절대 안 해. 네.
오, 이거 나오는데.
과감히 털어요. 그냥 괜찮아.
소리는 없애야죠. 우리 다 얘기하는데 지금. 누구누구네? <laughs> 다 좋아해. 누구누군데? 이거. 이거 누구누구, 뭐 배경을 보니까 어디고 뭐. 그러니까 거기 금주리도 이렇게 바위가 이만큼 이 정도 나와 있는데 의외로 안
또
<laughs>
뻗더라고.
이야.
이야, 역시나 금빛깔은 좋아.
이럴 땐 잘 나와. 그렇게 파볼 때. 그렇죠. 남 잡고 아무도 안 나와.
전에 그 누구죠?
네.
그 망상어라고 알죠?
오.
예, 맞아요.
그 사람이 이제 금을 캐자에다가
오.
네.
계속 올렸더니
오, 또 내려간다.
대박인데?
금눌인가 뭐 이상한 그 새로운 사람 그 자식이 택도 없는 시비를 걸어가지고
대박인데, 대박. 오.
네.
망상어가 이제 거기 열받아서
됐어,
됐다, 됐다. 여기서
그만두고
됐어.
하면 된다, 이게.
다음 그 카페로 온 것 같더라고.
아, 그럼 뭐 자기 자유시고 쓰는 거.